신남이라는 이 감정은 어떤 자극이 만들어내는 한순간의 이벤트라면 기쁨은 존재로부터 나오는 감정이죠. 성도들 중에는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을 항상 신나라 하는 말씀으로 오해를 하고 교회 오면은 믿음 없어 보일까봐 기뻐하는 척하는 비현실적으로 생긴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 표정이 이게 뭐 기쁜 것도 좀 애매해. 근데 성도들 할렐루야 막 이러는데 뭐 쳐다보면 속에 막 썩은 냄새가 나고 그런 분들이 있단 말입니다. 저는 그런 사람들을 영적인 인조인간들 이렇게 불러요. 존재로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자기를 그런 존재로 보이고 싶어하죠. 그렇다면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의 본질적인 뜻이 뭘까요? 항상 기뻐하라는 이 단어가 예수 그리스도이구나. 그분으로 인하여 기뻐하라는 것이구나. 그분으로 인하여 기뻐하지 않으면 우린 절대로 항상 기뻐할 수 없는 것이구나. 영원히 변치 않는 그분의 어떠함에 기대어서 기뻐하라는 것이지 나의 어떠함에 기대어서 뭐 어떻게 항상 기뻐하겠습니까?